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동반자, 연금. 과연 여러분의 노후를 흔들림 없이 책임져 줄 것이라고 믿고 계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믿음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금리가 계속해서 낮아지는 시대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연금 수익률의 숨겨진 얼굴을 함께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노후, 여러분의 돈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질문이 될 테니까요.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납부하는 연금은 마치 미래를 위한 씨앗과 같죠. 이 씨앗이 잘 자라나 튼튼한 나무가 되려면 금리라는 영양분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금은 단순히 돈을 모아두는 것을 넘어 이 돈이 금융시장에서 활발히 움직이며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야 하거든요. 납부된 자금은 전문기관에 의해 다양한 곳에 투자되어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이 쌓여 은퇴 후 우리에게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영양분인 금리가 점점 줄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대했던 만큼의 성장, 즉 연금 수익률을 얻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금리가 계속해서 낮아지는 시대에는 연금 운용에 새로운 고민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려워지는 현실 앞에서 많은 분들이 불안감을 느끼시는 것도 당연한 일이죠. 우리의 노후를 책임질 연금이라는 안전망이 과연 지금의 거친 파도 속에서도 제 역할을 다할 수 있을지 우리는 함께 깊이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금리는 이토록 연금 수익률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는 잠시 시선을 돌려 거대한 경제의 흐름, 바로 거시 경제의 세계로 들어가 봐야 합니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은 마치 거대한 경제의 조타수와 같습니다. 물가가 너무 오르지도 경기가 너무 침체되지도 않도록 미세하게 금리라는 키를 조절하죠. 예를 들어 경제가 위축될 조짐을 보이면 금리를 낮춰 돈을 풀고 반대로 물가가 너무 치솟으면 금리를 올려 돈의 흐름을 조입니다. 이러한 중앙은행의 금리 결정은 단순히 한 나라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의 파도처럼 전 세계 금융시장, 특히 채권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 미칩니다. 연금 자산의 상당 부분은 안정성을 추구하며 국채나 공사채 같은 채권에 투자되곤 하죠. 금리가 낮아지면 채권의 매력이 떨어지고 이는 곧 연금 운용의 발목을 잡는 구조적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금리가 낮아진다는 것은 연금 자산을 안정적으로 불려나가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흔들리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저금리 기조가 장기화되면서 연금 운용 주체들은 과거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거대한 시스템의 변화는 결국 우리 개개인의 연금 수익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노후 준비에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과연 연금 운용기관들은 이처럼 복잡하고 거대한 금리 변화의 흐름 속에서 어떤 전략을 펼쳐야 할까요? 이처럼 연금 운용기관들이 거대한 금리 변화의 물결 속에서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는 것은 비단 그들만의 과제는 아닐 겁니다. 결국 이러한 시스템의 변화는 우리 개개인의 삶, 특히 소중한 노후 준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과거에는 안정적인 노후라는 말만 들어도 왠지 모르게 마음이 놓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정해진 기간 동안 꾸준히 납부하면 은퇴 후에는 국가나 기관이 약속한 연금으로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기대가 흔들리는 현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연금 수익률이 예전 같지 않다는 소식은 단순히 숫자의 하락을 넘어 우리 모두의 노후 계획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은 계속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백 세 시대라는 말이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요즘, 우리는 은퇴 후에도 최소 삼십 년 이상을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만약 연금만으로는 이 긴 시간을 감당하기 어렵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과거처럼 연금이라는 든든한 울타리 하나만으로는 은퇴 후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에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은 은퇴를 앞둔 분들께는 더욱 현실적인 고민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연일 주식 차트를 들여다보고 예적금 금리를 비교하며 조금이라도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재테크 정보를 찾아 헤매는 모습은 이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되었습니다. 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니 스스로 자산을 불려야 한다는 압박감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개인의 추가적인 재테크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셈이죠. 심지어 은퇴 연령을 늦춰서라도 더 오래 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과거라면 은퇴했을 나이에도 여전히 일터에 남아 젊은 세대와 함께 땀 흘리고 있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선택을 넘어 사회 전체의 구조적인 변화를 보여주는 단면이 아닐까요? 고령 노동자들이 늘어나면서 일자리 경쟁이 심화되거나 젊은 세대가 부담해야 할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는 등 세대 간의 재정적 부담이 커지는 문제도 간과할 수 없을 겁니다. 결국 금리 인하라는 것이 경제의 흐름이 우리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인 연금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고 그 여파가 다시 우리 개개인의 삶과 세대 간의 관계에까지 미치고 있는 셈이죠. 이런 상황을 종합적으로 들여다보면 우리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안전한 노후라는 개념 자체가 변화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연금은 과거의 약속처럼 절대적인 안전을 보장하지 못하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이제 절대적인 안전보다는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응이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노후를 바라봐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거시 경제의 흐름, 연금 운용기관의 고민, 그리고 우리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까지 다각도로 살펴보았는데요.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을 맞춰보면 금리 인하 시대의 연금 안전망은 더 이상 과거의 개념에 머무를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그 변화의 파고는 연금 시스템이라는 튼튼해 보이는 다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연금 시스템은 어떻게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개인은 어떤 지혜를 발휘해야 할까요? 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논의해야 할 중요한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연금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사회적 합의와 더불어 우리 개개인의 주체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인 것이죠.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 굳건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을지 함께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 개개인의 삶은 과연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요? 우리는 지난 시간 연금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사회적 합의와 더불어 우리 개개인의 주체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그 노력이 왜 더욱 절실해지는지 개인의 삶에 드리워진 그림자를 통해 좀 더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연금 수익률 하락은 단순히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줄어드는 차원을 넘어 우리의 노후 설계 전반을 뒤흔드는 심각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기대 수명은 점점 늘어나 백 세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데 막상 손에 쥐게 될 연금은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의 든든한 노후 자금으로서는 역부족이라는 씁쓸한 현실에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곧 우리가 상상했던 단락한 노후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그림을 그리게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대가로 편안한 여생을 꿈꿨던 많은 분들에게는 적지 않은 불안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겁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연금만으로는 더 이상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사회 전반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자금을 스스로 마련하기 위한 추가적인 재테크에 눈을 돌리고 있죠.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주식시장의 등락을 살피고 부동산이나 펀드 같은 다양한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는 모습은 이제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풍경이 되었습니다. 은퇴를 앞둔 세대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까지도 내 돈은 내가 지킨다는 각오로 자산관리에 몰두하고 있는 것이죠. 노후 준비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은퇴 연령 자체가 상향 조정될 수 있다는 현실적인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년이 지난 고령의 노동자들이 여전히 일터에서 땀 흘리며 활기차게 일하는 모습은 존경스럽지만 한편으로는 과연 나도 저렇게 오래 일해야만 하는 걸까 하는 현실적인 고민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충분한 노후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은퇴 시기를 늦추거나 혹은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이어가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는 막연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이 우리 삶의 그림자처럼 드리워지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비단 개인의 문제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부모 세대의 노후 자금이 부족해지면 그 부담은 자연스럽게 자녀 세대에게 전가될 수밖에 없겠죠. 이는 곧 세대 간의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사회 전체의 활력을 저해하며 세대 간의 갈등으로까지 번질 수 있는 민감한 사안이기도 합니다. 안전한 노후라는 개념 자체가 과거에 우리가 믿어왔던 의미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재정의되고 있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금리 인하 시대의 연금 문제를 것이 경제의 복잡한 흐름부터 연금 운용기관의 고뇌, 그리고 우리 개개인의 삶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까지 다각도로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보면 우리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현금 안전망이라는 개념이 더 이상 과거의 방식에만 머무를 수 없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대에 맞춰 이 안전망을 재정의해야 할 때가 온 것이죠. 과거에는 연금이 마치 튼튼한 방패처럼 은퇴 후의 삶을 절대적으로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절대적인 안전보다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끊임없이 조정해 나가야만 지속 가능한 안전망이 될 수 있다는 통찰이 필요해 보입니다. 금리라는 것엔 파도, 예측 불가능한 경제의 바람 속에서도 굳건히 균형을 잡을 수 있는 튼튼한 다리처럼 우리의 연금 시스템 또한 변화에 강한 회복력을 갖춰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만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도 흔들림 없이 우리를 지탱해 줄 수 있을 테니까요. 결국 이 복잡다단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 전체의 지혜를 모으는 사회적 논의가 필수적입니다. 연금 시스템의 구조적 개선 방안부터 세대 간의 합리적인 부담 분담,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연금 운용 전략까지 투명하고 심도 깊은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정부와 전문가 집단, 그리고 국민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최선의 길을 찾아야 하는 시점인 것이죠. 동시에 우리 개개인의 주체적인 노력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마냥 국가나 기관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노후를 책임지겠다는 능동적인 자세로 재테크를 공부하고 은퇴 후의 삶을 주체적으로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춰져 하나의 큰 그림을 완성하듯 개인의 노력과 사회적 합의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더욱 굳건하고 희망찬 노후를 기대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러한 깨달음은 단순한 불안감을 넘어 미래를 향한 능동적인 자세를 갖추게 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개개인의 능동적인 자세는 분명 중요하지만 동시에 우리 삶에 드리워진 거대한 그림자, 바로 연금 수익률 하락이 가져올 현실적인 파장 또한 깊이 들여다봐야 할 때입니다. 평균 수명이 백 세에 육박하는 시대, 우리는 예상보다 훨씬 긴 시간을 은퇴 후에 보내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길어진 삶을 지탱할 노후 자금은 과연 충분할까요? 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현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마치 마라톤을 뛰는데 중간에 물통이 비어버리는 것과 같은 상황인 거죠. 필요한 자금은 점점 늘어나는데 기대했던 연금 수익률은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뒷걸음질 치고 있으니 개인의 어깨에 지워지는 부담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개인의 노후 준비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파급 효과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은퇴 연령이 상향 조정되고 고령에도 불구하고 일터에서 떠나지 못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모습은 더 이상 낯설지 않죠. 고령 노동자들이 젊은 세대와 함께 일하며 새로운 역할을 찾아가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연금 시스템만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현실적인 고민이 투영된 모습이기도 합니다. 또한 현 세대가 미래 세대의 연금 부담을 짊어져야 하는 세대 간 재정 부담 증가 문제 역시 사회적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안전한 노후라는 개념 자체가 변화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이죠. 과거에는 국가가 보장하는 연금만으로도 충분히 안정적인 삶을 기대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개인이 더 많은 책임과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시대로 접어든 겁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 시대의 연금 안전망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재정의되어야 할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이 경제의 흐름, 연금 운용기관의 전략, 그리고 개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까지 이 모든 복잡한 퍼즐 조각들을 한데 모아보면 하나의 분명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연금 안전망은 더 이상 과거의 절대적인 안전이라는 개념에 머무를 수 없다는 깨달음이죠. 견고한 다리가 외부 환경의 거친 파도와 바람 속에서도 균형을 잡듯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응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단순한 불안감을 넘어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안정적인 노후라는 개념 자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을 직시해야 합니다. 과거의 방식과 기대만으로는 미래를 담보할 수 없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 이는 비단 정부나 연금 운용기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개개인에게도 새로운 생존 방정식을 요구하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평생 믿고 맡겨왔던 연금, 이제는 그 안전의 의미를 스스로 재정의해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수동적인 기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후는 우리 스스로의 손에 달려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금리 인하와 연금이라는 복잡한 주제는 단순히 경제 뉴스를 넘어 우리 모두의 삶의 질과 직결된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개인과 사회가 함께 지혜를 모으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욱 굳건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노후는 과거의 약속이 아닌 현재의 지혜와 미래를 향한 능동적인 행동으로 지켜나가는 것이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